자, 이 번 단어 한번 봐봐요. 자, viewpoint는 관점이란 뜻인데 원래 point of view라 그래요. point of view. 자, point of view. 자, 세 단어죠. 그지? 그런데 이 view하고 point하고 자리를 바뀌어서 한 단어가 돼. viewpoint. 그러면 이게 둘 다 관점이란 뜻이 돼요. viewpoint. 오케이? 자, point of view를 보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그냥 viewpoint구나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관점. 그 다음에 substance는 물질이란 뜻이야. 그 다음 operate는 작동하다인데 이 substance가 물질이란 뜻이 있는데 substance에서 씨이를 빼고 티아이에이엘을 달게 되면 substantial이라고 읽는다. 자, substance라고 읽고 여기는 substance고 여기는 substantial이라고 읽는데 substantial이라는 단어는 뭐냐 하면 자, 땅 속에 지하자원 물질이 많으면 거기 땅은 굉장히 알찬 땅이죠. 실속 있고 실제, 실질적인 그리고 알찬 이런 뜻이 있어. substantial이 substantial 하면 이런 뜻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둬야 돼. 자, 그러면 이제 이 번은 일 번보다 좀 세 보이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. 엄청 쉬워요. 자, from this viewpoint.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자, 이것도 여기에서 콤마를 찍는 게 좋은데 안 찍었다고 해서 이 문장이 틀린 문장이 아니에요. 이러한 관점으로부터라는 말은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any two machines, 자, 어떤 두 개의 기계도라 그랬어요. which work. 얘도 똑같이 명태똥이에요. 그죠? 어, 그래. 오케이, 고마워요. 자, 그러면 자, 명대똥이에요. that을 쓸 수 있거든. 명대똥. 똥 싸는 멍멍이야. 자, 그런데 이 똥을 좀 심하게 싸야 돼. 얘가 지금 브이원이고 얘가 지금 브이투예요. 음, do가 지금 뭐냐 하면 브이투가 돼요. 이 O를 삼각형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아요. 그러면 브이원하고 브이투 하는 어떤 두 개의 기계도 이 말이야. 그럼 이게 이렇게 다 치워버리거든. 자, 전치사로 시작을 했으니까 여기는 주어가 될 수 없고 하나의 부사 일 번. 얘는 지금 하나의 명사 몇 번? 팔 번. 그죠? 명사 뒤에서 명사를 꾸미는 애들 여섯 개를 모아서 선생님이 하나의 명사 팔 번으로 분류했잖아. 그러면 어떤 두 개의 기계도 이 말인데 브이원 하거나 자, not자가 된다. 다시 여기 바라바라 바라바 브이원 하거나 브이투 하는 어떠한 두 개의 기계도 되죠. 근데 아무것도 아니야. 봐봐.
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하거나, 이 work도 일하다가 하면 일하다라고 번역하면 안 되고 작동하다야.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하거나 똑같은 종류의 일을 하는, 그죠? 자, 다시 놓치지 말고 봐봐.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하거나 똑같은 종류의 일을 하는 어떠한 두 개의 기계도 주어, 동사, 똑같은 종류의 기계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. 자, even if는 뭐냐 하면 비록 뭐뭐 할지라도 라는 뜻이니까 하나의 부사 오 번입니다. 접속사. 그러면 비록 그 기계들이 are made of, 자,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단데 꽤 서로 다른 물질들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작동한다 할지라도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 주어고 얘가 브이원이고 얘가 브이투야. 요거 두 개가 연결이 된다. 그지? 비록 그것들이 꽤 다른 꽤 다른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고 be made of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다야. 그리고 어, 꽤 다른 환경에서 작동한다 할지라도. 됐죠? 자, 그러면 깔끔하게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. 자, 이러한 관점으로부터, 그 말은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어떤 두 개의 기계도 하는데 이거 먼저 해석하지 말고 똥 싸는 멍멍이라 그랬는데 이 똥 싸는 걸 좀 심하게 싸야 돼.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. 여기까지. 그러면 브이원하고 브이투 하는 이랬어. 그지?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하거나 똑같은 종류의 일을 하는 그러한 어떠한 두 개의 기계도 똑같은 종류의 기계다. 비록 그것들이 꽤 다른 물질들로 구성되어져 있고 꽤 다른 환경에서 작동한다 할지라도. 오케이? 오케이.